하이피, 네, 다양한 연령층 공략을 위해 중후함보다는 세련됨을 내세운 사 점 사 리터 브이팔 트윈 타워 터보 엔진의 칠오공 엘아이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BMW 칠 시리즈 G 십일 칠오공 엘아이 XDRIVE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오천사백만 원에 올라온 이 차량, 이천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은 없으나 후드, front fender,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내역이 있는데요. 자세한 건 믿차 어플에서 성능 점검표 조회 가능하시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타이어는 이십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트레드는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확인하고 이어서 내부 이어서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베이지로, 라이트 베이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죠. 지금 모든 걸, 어, 다 이제 좀 더 손보고 각 하고 계시기, 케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커버가 좀 씌워져 있는 모습 염, 염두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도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죠. 브라운 컬러로 아주 깔끔한 어, 상태 보여줬고요. 약간의 사용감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게 시트가 밝아서 이렇게 눈에 띄는 거지 좀 크게 눈에 띄게 보인다는 건 아닌다는 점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십니다. 시트가 조금 밝아서 이런 건 근데 약간 세정 티슈로 충분히, 어, 세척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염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도 두 개까지 이용 가능하시고 사운드 시스템도 비엠더블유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이어서 이 열 볼게요. 음, 여기 보시면은 가기 전에 피-, 필러 옆에 카본 코어 들어가 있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롱 휠베이스 모델답게 뒷좌석을 위한 여러 가지 편의 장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프리미엄 브랜드 플래그십 세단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넓은 뒷좌석을 어떻게 채웠느냐인데, 전체적으로 좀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드는 차량이죠. 지금 커버가 다 씌워져 있어서 바로 보-, 다 보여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제가 조심스럽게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송풍구 확인되고 있고요. 온도 조절 가운데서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열선과 통풍 이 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가잭 이용하실 수 있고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앞에 보시면은 지금 태블릿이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삼성이 제작한 태블릿이 들어가 있는데, 어, 태블릿을 통해서 차의 여러 가지 기능을 이렇게 조작하실 수도 있고, 당연히 태블릿 기능도 충분하게 수행하실 수 있죠. 그리고 지금 등받이가 사십이 도 이상 젖힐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완, 조수석을 완전히 접힐 경우에는, 어, 좀 더 이제 좀 약간 시야는 조금 가려지겠지만 조수석이 완전히 또 젖혀진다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좀 브이아이피를 위한 차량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여기 살짝 봐도 되나요? 이렇게. 음. 그래서 삼성이 만든 태블릿 여기 들어가 있어서 저기서 하실 수 있고, 양쪽에서 이렇게 시트를 움직일 수도 있죠. 넣고 빼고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요. 암레스트에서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지금 조심조심 이렇게 안에 네, 심플하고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살짝 여기까지만 볼게요. 이 열에도 역시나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하고, 선커트, 선 바이저도 들어가 있고요. B pillar 옆쪽에도 통풍구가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네, 옆쪽에. 그리고 위에 뷰티 거울도 굉장히 밝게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안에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렇게 좀 밝은 톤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더 고급스럽고 좀 분위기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뒷자리까지 이렇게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 열 확인해보고 트렁크 가볼게요. 네, 이 트렁크 용량은 오백십오 리터로 신형 S클래스의 사백육십일 리터보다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골프백 네 개 적재 가능하시고요. 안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코일매트도 따로 여분으로 있는 것 같고, 비엠더블유 마크 새겨진 요 매트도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보시면은 이거 모빌리언트 키트도 있는 것 같네요. 수납 공간 여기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아직 정리가 좀 덜 된 상태여서 그렇지 조금만 정리, 이게 지금 짐만 없었으면 굉장히 또 깔끔하게 다 보이거든요. 요런 트렁크 공간 확인하면서 운전석 가볼게요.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았는데요. 시동 걸어볼게요. 슝. 아주 소리가 경쾌하죠. 보시면은, 아이고 안 보여. <laughs> 주행거리가 안 보여. 이 때문에.
주행거리가 어딨냐? 음, 주행거리가 구만 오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나오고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릴게요. 지금 약간 지금 다시 이제 정-, 정비 중이셔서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더 깨끗하고, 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보다도 더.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 엥? 네, 에? 내비가 응. 백, 내비게이션 볼게요. 내비게이션 지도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돌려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터치도 돼요, 여러분. 보통 터치 안 돼서 좀 답답해 했잖아요, 우리. 근데 이 차량은 터치까지 된다는 점, 터치가 돼서 편하게, 여기도 원래는 이렇게 휠을 돌려서 이용하셨지만 터치로 빠르게, 더, 더 빠르게 반응성 좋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볼게요. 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터치형으로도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온도 조절, 이렇게 풍량 조절도 터치로 손쉽게 하실 수 있고, 열선과 통풍 둘 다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향제, 방향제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요것조차도 이렇게 요 캡션마저도 터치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릴게요. 가운데에 유에스비 하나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소켓을 하나 꽂으셔가지고 유에스비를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게 해놓으셨네요. 컵홀더 두 개 있고, 여기 이제 드라이빙 모드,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모드까지 주행 변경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리고, 에어 서스펜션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과 전자식 파킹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작은 수납 공간 있고, 어디 여행 많이 가셨나 보다. <laughs> 소켓 하나와 유에스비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하이패스는 이 운전석 옆쪽에 붙어 있어요. 왼쪽에 위에 붙어 있고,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썬루프 오픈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럭셔리한 플래그십 세단을 찾으신다면 지금 보신 칠오공 엘아이가 어떠신가요? 해당 차량 정보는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